아, 막간을 이용해서 저희 고민 상담하고 왔습니다.
네. <laughs> 종목 상담, 종목 상담. 게임주와 컨텐츠 관련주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 창 하나, 정현 하나 지금 많이 물려 있거든요.
난감합니다. <laughs>
<laughs> 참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데 일단 모르겠어요. 그래도 시장이 안정화될 수 있다는데 우리는 또 무게를 두고 시장의 반등이 나와줬을 때 좀 가장 빠르게 뭔가 회복이 되고 올라갈 수 있는 섹터는 무엇인지, 과연 다음의 주도주는 무엇인지 이 고민을 가장 많이 하실 것 같거든요.
음, 음. 그렇죠. 뭐 매일같이 하는 고민이죠. 매 시간 시간마다 그 고민을 계속 하고 있는데요.
네.
아무래도 낙폭 과대 쪽이 좀 더 빨리는 올라올 것 같아요.
음.
어, 일단은 시장이 반등을 보인다라고 했을 때 많이 빠졌다라는 거는 그만큼 수급이 비어져 있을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러니까 흔히 저희들끼리 하는 얘기로는 이제 빈집털이라고 많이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번 하락장에서도 이거 신용 레버리지 관련된 물량 털린 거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러면 이게 매도할 애들은 이미 다 매도를 했다는 얘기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면 조그마한 매수세로도 쉽게 쉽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낙폭 과대 쪽을 조금 볼 필요가 있다라고 좀 생각하고 있는데,
그게 대표적인 게 요즘 화장품이에요?
아,
그쵸. 화장품 섹터를 콕 집어서 얘기하기보다는 리오프닝.
어. 아, 리오프닝.
예, 리오프닝과 관련해서 본다라고 하면 사실 이쪽 섹터는 작년부터 될 듯 될 듯 하다가 지금 안 되고 있잖아요.
양치기 소년이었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투자자들이 신뢰감을 많이 잃어버린 섹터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리오프닝과 관련된 종목들이 한번 주목을 받았을 때가 언제였냐면 작년 팔월, 구월, 시월까지 상당히 주목을 받으면서 많이 올랐었거든요. 그 당시를 잘 기억을 해보신다면 그 당시에도 확진자 수가 오백 명대 나오다가 한 삼천 명대까지 점프하던 시기였습니다. 그러니까 확진자 수가 급증하고 있는 구간에서 오히려 리오프닝 관련된 종목들은 막 올라갔어요. 음. 이거 왜 그럴 거라고 생각하세요? 확진자 수는 급증하는데 오히려 리오프닝 관련된 종목들은 올라간다?
이제 정점이다. 끝날 때가 왔다. 그런 인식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확진자 수가 그만큼 급증을 했는데 치사율이 높지가 않잖아요.
아, 아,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치사율이라는 거는 확진자 수를 분모로 놔두고 사망자 수를 음, 분자로 놔두잖아요.
네.
근데 확진자 수가 계속 이렇게 증가를 하면 아무래도 치사율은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투자자들 입장에서 본다라고 하면 어 이거 그렇게 두려워할 건 아닌데 뭐 죽거나 그런 건 아닌다라는 인식이 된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reopening과 관련된 쪽이 오히려 더욱 또 주목을 받을 수가 있다라고 보고 있고, 지금도 마찬가지 구간입니다. 지금도 뭐 구만 명 이상 뭐 십만 명이 넘어가고 막 지금 이러고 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확진자 수는 급증하고 있지만 오히려 reopening과 관련된 종목들은 올라오고 있어요. 이 부분에 한번 좀 주목을 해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뭐 여러 업종도 있잖아요. 항공도 있고 여행도 있고 뭐 면세점이다 뭐 정말 많이 있는데 접근을 하실 때 심플하게 접근하면 좋습니다.
음.
어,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가 되고 방역 조치가 조금 완화가 됐을 때 과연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심플하게 접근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첫 번째, 친구도 만날걸요? 친구도 만날 거예요. 어, 친구도 만나서 저녁에 술 한잔하고 수다 떨고, 어, 이게 첫 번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당연히 친구들 만나고 사람들 만났을 때 여성분들은 화장을 아무래도 할 필요가 있겠죠? 어, 많이들 하겠죠? 어, 그리고 지금 마스크도 이제 벗는다는 얘기도 지금 나오고 있으니까 그렇다라고 하면 아마 화장품에 대한 관심이 가장 첫 번째로 갈 수 있을 거고, 말씀을 드렸지만 친구들 만나서 뭐 소주도 한잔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이런 부분들은 음식료 쪽으로 어, 매기가 집중이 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뭐 친구들 만나서 먹기만 하나요? 쇼핑도 같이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런 소비 이런 쪽도 이제 관심이 집중이 될 수가 있다라고 봐서 이 리오프닝과 관련된 쪽이 낙폭과대를 통해서 많이 올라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두 번째는 음 사실 저는 히든카드로 이쪽을 좀 주목을 하고 있는데 바이오 쪽 보고 있어요. 어, 바이오 쪽.
아,
생각도 하고 싶지 않아요.
<laughs> 예, 많은 투자자분들이, 예,
애증의 바이오. 네.
와.
많은 투자자분들이 또 여기서 실망감을 안기실 텐데, 이 바이오 쪽 같은 경우에는 순수 제약회사랑 이 바이오텍 회사를 이렇게 나뉘게 되는데, 사실 저는 바이오테크를 좀 주목을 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쪽도 reopening과 관련해서 연결을 해볼 수가 있는데, 그동안 이 바이오텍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임상실험을 진행함에 있어서 코로나 때문에 환자를 모집하는데 상당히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근데 경제가 재개가 되고 사람들의 활동이 자유로워지면 그동안 지연되었던 임상실험이 좀 더 빨리 좀 지연이 될 수가 있다라는 관점, 그 관점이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사실 바이오 업종 같은 경우가 금리 인상의 직격탄을 맞은 업종이죠.
음.
아무래도 현금 흐름이 당장 있지 않고 미래에 대한 신약에 대한 가치만 있다 보니까 금리가 인상되는 구간에서는 성장주들이 하락을 한다라는 그런 논리 때문에 가장 크게 직격탄을 맞은 게 바이오 업종인데, 거의 일 년 넘게 이쪽은 빠지기만 했습니다. 계속. 무슨 금리 얘기만 나오면 일단은 바이오 쪽은 두들겨 패기 시작을 했어요.
맞아요.
그러면서 정말 많이 빠져있는 업종이 바이오 업종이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은 금리가 인상된다는 얘기가 나올 때 오히려 바이오 업종이 반응 안 해요. 추가적으로 하락하지 않고. 이 말은 이미 내성이 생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빠질 만큼 빠졌다는 거죠.
그렇죠. 이쪽 섹터에서는 작년부터 이미 그와 관련된 노이즈로 일 년 넘게 계속 빠지기를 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내성이 생겼다. 이 상황에서 조그만한 신약과 관련된 뉴스가 터진다고 하면 굉장히 임팩트가 강하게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바이오텍을 좀 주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섹터를 하나 본다라고 하면 우리 투자자분들 굉장히 좋아하는 섹터, 이차전지 소재 업종. 어, 이제는 볼 필요가 있어요. 제가 이차전지 소재 업종 같은 경우에는 작년 십일월, 십이월부터는 의견을 좀 꺾었거든요. 그러면서 소재보다는 장비 쪽을 봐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 논리가 왜 그랬냐라고 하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상장을 하기 때문에 수급적인 교란 요인이 있다는 말씀을 드린 바가 있어요.
음.
그러면서 제가 이차전지 소재 쪽을 의견을 좀 꺾었는데 지금은 바뀌었습니다. 상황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수급적인 요인들이 정리가 되어가고 있고 마무리가 되어가는 구간에 들어왔고, 그리고 이차전지 소재 쪽도 상당히 주가가 많이 빠졌어요.
그러면서 부담이 되었던 valuation이 조금 경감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좀 접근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좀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실적을 발표하는 걸 봤는데 결정적으로 봤을 때 마찬가지로 이차전지 소재 업체 같은 경우에도 원재료 가격이 계속 인상되면서 좀 부담이 되지 않을까라는 부분을 봤는데 실적을 딱 확인을 해봤더니 배터리 셀 업체들한테 상당히 가격 전가를 잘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마진을 일정 부분 챙겨가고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어, 가격 충분히 조정받았고 수급적인 교란 요인이 어느 정도 해결되는 구간에 왔을 때는 우리가 이차전지 소재 업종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 어, 다시 한번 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음, 리오프닝, 바이오, 이차전지 소재.
이차전지 소재. 예. 미오도 다시 한번 이제 봐야 돼요.
어, 물려있는 바이오 빼고는 다 없는 것들이네, 나한테. <laughs> 네, 저희가 섹터 얘기로 먼저 포문을 열었고, 이제 펀더멘털 탄탄하고 기업 가치 문제 없고 시장 반등 시 봐야 할 종목 얘기를 바로 들어볼게요.
어, 지금 시장에서 정말 싼 종목들 많이 있어요. 네, 정말 많이 있어요.
안 싼 종목이 어딨어요, 지금?
어딨어? 내 계좌도 싸, 지금.
줍줍줍 할 종목 정말 많이 있습니다.
네.
정말 많이 있는데 지금 사가지고 몇 개월 뒤 이렇게 좀 가지고 있고 기다린다라고 하면 분명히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종목들이 많이 있는데, 사실 또 개인 투자자분들 많은 분들이 오래 걸리는 걸 싫어하잖아요.
음.
<laughs> 그렇죠?
네.
빨리빨리 좀 수익이 나는 쪽이 어딜까, 이 부분을 상당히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저는 딱 한 달짜리가 좋은 것 같아요.
한 달. 네.
음, 아니야?
인내심 있다.
아, 인내심 있어. <laughs> 네.
일단은 대표적으로 리오프닝과 관련된 종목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낙폭과대 관련된 종목을 한 종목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네.
어, 리오프닝과 관련된 종목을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씨제이 프레시웨이입니다.
아, 얘는 요즘에 혼자 좋던데, 시장에서.
혼자 좋을만 해요. 어, 혼자 좋을만 하고 앞으로도 어, 추가적으로 좀 좋아질 여지가 많이 있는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네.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식자재를 유통하는 회사예요. 대표적으로 급식 사업이라든지 뷔페라든지 뭐 프랜차이즈 같은 거에 식자재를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리오프닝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죠. 사람들이 외식을 아무래도 많이 하게 될 거기 때문에 심플하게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외식업을 주로 하기 때문에 좋아질 수 있는 여지가 상당히 많이 있다. 이 논리가 하나 심플하게 접근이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농산물 가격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이 음식료 업종 같은 경우에는 이런 농산물 가격의 인상을 제품가로 전가시킬 수 있는 대표적인 업종 중에 하나입니다. 잘 생각을 해보신다라고 하면 한 번 오른 가격은 쉽게 내려오지 않아요. 네, 새우깡 가격이 한번 올라가면 내려가지 않습니다.
그렇죠.
신라면 가격 한번 올라가면 내려가지 않아요. 그런데 나중에 이런 원재료 가격이 하락을 한다라고 했을 때 그 올라갔던 제품 가격과 원재료비의 하락의 그 차이는 고스란히 기업의 이익으로 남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음식료 업종 같은 경우에 상당히 주목할 여지가 좀 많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특히 씨제이 프레시웨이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이전에 이 회사가 한 오백억 후반대까지 영업이익이 level up을 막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코로나가 딱 터지자마자 이천이십 년에 적자 전환을 했습니다. 그러던 실적이 작년 이천이십일 년에 딱 까봤더니 거의 오백억 중반대까지, 그러니까 코로나 이전까지 다 회복을 했어요. 어, 이 기간에 이 회사는 굉장히 고정비라든지 비용 관리를 효율적으로 하면서 회사의 체질을 완전히 바꿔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에 컨퍼런스 콜 자리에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어, 올해 guidance를 영업이익을 구백오십억을 제시를 했어요.
와.
네, 이 회사가. 이거는 굉장히 성장에 대한 자신감을 뿜뿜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코로나 때 적자를 기록을 했고 그 코로나가 조금 회복되는 구간에서 오백억까지 실적이 증가가 됐는데, 회복이 됐는데, 이거는 올해 guidance를 두 배를 그냥 불러버린 거예요.
음.
우리는 이 정도까지 할 수 있다. 아, 그래서 시장에서 관심도가 상당히 집중되는 회사 중에 하나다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이 회사가 시가총액이 한 사천억 중반 정도 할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회사에서의 그런 가이던스대로 뭐 천억 원 가까운 영업이익을 기록을 했을 때는 이 회사는 상당히 쌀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라든지 외국인의 입장에 봤을 때는 안 살 이유가 없는 거죠. 어, 그래서 굉장히 좋은 업황 상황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씨제이 프레시웨이가 작년에 잘해놨던 게 뭐냐면 영업을 굉장히 잘했는데 골프장이라든지 대형 병원 이런 쪽에 잘 뚫어놨어요. 어, 근데 골프 정말 많이 치시잖아요. 어, 그러면서 골프만 치나요? 거기 가면 밥도 먹고 이렇게 하잖아요. 골프장 비싸거든요.
맞아. 비싸, 비싸.
밥값 엄청 비싸거든요.
엄청 비싸요.
<laughs> 예. 뭐 이렇게 뭐 김치찌개 하나 먹는데도 뭐 몇만 원씩 하고, 예,
이만 원이야.
저, 저 이만 원짜리 김밥 먹어봤어요.
몇만 원씩 아, 진짜 비싸거든요.
음.
이거 비싸다는 거는 그만큼 기업의 이익을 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잘 생각을 해봤을 때는 씨제이 프레시웨이가 뭐 주가가 안 올라간 거 아닙니다. 어, 충분히 좀 올라가져 있는 상태인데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의 룸이 좀 더 보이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분들은 영상 보시고 난 다음에 바로 덥석덥석 사시기보다는 한번 레포트 한번 찾아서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가격이 조정이 들어왔을 때 한번 접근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씨제이프레시웨이 리오프닝 관련주로 하나 나왔고 그 다음 종목은 뭐예요?
낙폭과대 종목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종목은 케이씨씨예요.
네.
어,
얘를요?
네, KCC.
<laughs> 눈이 동그래졌어.
어, 이 종목 최근에 엄청난 하락을 좀 기록을 했습니다.
맞아요. 네.
어, 그래서 장중에 이십 퍼센트 넘는 하락세를 보였는데요. 사실 이만큼 하락을 했기 때문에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마 하락을 안 했다라고 하면 말씀을 안 드렸을 텐데 급락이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 투자자들한테 매수 기회를 준다라는 관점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과하게 빠졌다라고 보시는 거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케이씨씨의 성장 스토리는 바뀐 게 없다. 이 부분에 좀 주목을 하고 있는데 KCC 같은 경우에는 모멘티브라는 미국 회사를 인수하면서 실리콘 사업에 대한 기대감을 상당히 키워나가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실리콘이라는 소재가 아이티 전기전자 쪽으로도 많이 쓰이지만 이게 전기차 분야로도 확대가 굉장히 활발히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실리콘이 가볍기 때문에 차량 경량화 라든지 이 배터리 팩을 만들 때도 이 접착제로서 실리콘의 사용처가 많이 쓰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표적으로 뭐 음극재 소재 쪽으로 실리콘 소재가 또 확대가 되고 있고, 그래서 전방위 쪽으로 실리콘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서 케이씨씨가 이 모멘티브라는 회사를 인수를 하면서 케이씨씨의 판매 네트워크의 그런 시너지 효과, 이런 부분들을 기대를 했고, 이게 바로 케이씨씨의 성장 스토리의 주된 이유인데, 이번 실적이 나왔는데 영업이익이라든지 당기순이익이 시장 기대치만큼 적게 나왔죠. 영업이익은 한 절반 정도밖에 못 미쳤고 당기순이익은 적자를 기록을 했습니다. 왜 그랬냐면 모멘티브의 정기보수로 인해서 일회성 비용이 좀 있었고요. 그리고 성과급을 좀 지급하면서 이 성과급 비용이 좀 나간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어, 영업이익이 좀 감소를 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러면 당기순이익은 왜 적자를 기록을 했느냐? 케이씨씨가 가지고 있는 보유 지분이 삼성물산이라든지 한국조선해양, 이 지분 가치가 하락을 하면서 적자 전환을 한 거예요. 근데 사실 KCC 입장에서 본다라고 하면 보유하고 있는 지분을 당장 매도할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이들 지분이 주가가 다시 올라가면 이건 다시 당기순이익이 순이익으로 바뀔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아,
그러니까 업황이라든지 사업과는 전혀 무관한 이슈예요. 근데 시장에서는 오해를 했죠. 어? 당기순이익이 적자야? 매도. 이렇게 해서 오해를 하면서 급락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분이 한번 충분히 접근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연간으로 본다라고 하더라도 일단은 일 년 동안, 작년 일 년 동안 뭐 사 분기 이익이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지만 삼천팔백억은 벌었습니다, 이 회사가. 근데 지금 시가총액이 한 이조 육, 칠천억? 그 정도까지 빠져 있단 말이에요. 어쨌거나 이 회사는 사천억 가까운 어, 이익을 벌어들이는 회사이기 때문에 valuation에 대한 부담감은 전혀 없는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올해 내내 이 실리콘과 관련된 사업이 계속적으로 주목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시장에서 투심이 안 좋아지고 주가가 급락을 나왔을 때 매수 기회로 한번 삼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우리 또 한상혁 차장님은 지금 시장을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을 공부하고 계시는지 오늘 이 편까지 함께 할 수 있었고요. 저희가 자주 올게요. 여기 가깝더라고요. 한 이십 분밖에 안 걸리더라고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주 오세요. 네.
그러면 오늘도 시장 얘기 감사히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